안녕하세요, 령섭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영화는 지난 오월 이십구일 개봉한 배우 강동원의 신작 설계자입니다. 사실 저도 이거 개봉하는 날 바로 봤는데 영화 보는 내내 시간이 아깝고 돈이 아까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사실 강동원 배우가 작년 천박세 때부터 점점 이제 영화가 기대가 되지 않는 그 시점이 왔거든요. 그래서 설계자도 솔직히 기대를 안 했어요. 예고편만 봐도 팍 끌리는 게 없었거든요. 게다가 이 영화는 이제 창고 영화라고 하는 개봉이 계속해서 밀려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설계자가 개봉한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관심이 없으셨거나 아니면 기대치가 상당히 낮았을 겁니다. 근데 저 역시도 기대치가 상당히 낮은 상태에서 이 영화를 봤는데 그 낮은 기대치보다도 더 낮았어. 더 정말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주 크게 놀랐던. 오죽하면 그때 영화관에 사람이 진짜 저 포함해서 세 명 있었나? 제가 맨 뒤에 앉았거든요. 핸드폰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만큼 몰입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영화였습니다. 이게 손익분기점이 이백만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최종, 거의 이제 최종 스코어가 오십일만 명 정도가 봤어요. 근데 정말 저는 이 오십일만 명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강동원 배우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오십일만 명은 순전히 강동원을 믿고 그냥 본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강동원이 아니었다면 이거는 오십만 명조차도 안 나올 만한 영화라고 저는 생각하고, 뭐 영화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영화 내용만 놓고 보면 그래도 저는 좀 기대가 됐어요. 이게 왜냐면 설계자라는 이게 이름이 설계자가 의뢰를 받고 누군가를 암살하는 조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그냥 대놓고 죽인다기보다도 사고를 위장해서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인데 어떤 사고를 가장해서 어떤 방법으로 죽일까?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조금 기대는 했어요. 근데 막상 영화를 보니까 설계가 너무 인위적이야. 어, 정말 그 치밀한 척 보여주긴 하지만 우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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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히 맞아 떨어가지고 사장, 사고가 발생하고 사람이 죽어. 근데 그마저도 약간 조금 크게 와닿지가 않아요. 어, 되게 이 뭐야? 약간 명탐정 코난에서 사람 죽이는 것처럼 트릭이라고 하는, 근데 알고 보면 되게 막 어이없어. 뭐 그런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제가 제일 어이없었던 거는 빌딩의 거울을 교체하는데 공사하잖아요. 근데 뭐 통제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위에서는 거울 교체 막 하고 있는데 아래에서는 행인들이 막 걸어다녀. 그러니까 누가 봐도 사고가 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 디테일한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설계하면서 이제 사람을 많이 죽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영화 속에서 죽이는 사람 딱 두 명이에요. 그마저도 어, 뭐 그렇게 막 재밌게 죽이지도 않아. 좀 어이없게 죽이고, 그러니까 얘네가 이 설계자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프로페셔널한지 그게 이 영화 속에서는 많이 묘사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와닿지 않았고, 그나마 재밌었던 거는 이 설계를 하는 과정에서 그 팀원들이 막 회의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죽일까, 이 방법으로 죽여볼까, 하면 저 방법으로 죽여볼까 하는 그런 다양한 사례들을 말하는 거는 사실 저는 흥미로웠는데, 이거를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한 명은 진짜로 걔네들이 이렇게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면 어땠을까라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사실상 제대로 죽이는 건 한 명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고, 이 영화가 소재가 조금 흥미로울 수도 있지만 재미가 없었던 거는 인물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근데 그 인물들의 이야기도 너무 중구난방이야. 어, 그래가지고 좀 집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특히 이제 짝눈이라는 캐릭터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캐릭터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영화 중간중간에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뭐길래 이렇게 나올까? 그렇다고 이 캐릭터에 대한 설명이 막 충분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감정이입하기가 힘들었어요. 자꾸 나올 때마다 뭐 어떡하라고. 그래서 얘가 뭔데? 이런 약간 느낌을 받았고요. 또 인물들 간의 대화가 많아요. 뭐 차 안에서 주고받는 이런 대화들, 흔히 이제 우리 티키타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재밌게 돼야 되는데 말만 그냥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지루하다라는 거 좀 아쉬웠고, 또 의뢰 받기 전에 자기들끼리 막 얘기 진짜 많이 해요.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 그냥 정말 재미가 없어요. 뭔가 그렇게 와닿는, 그러니까 크게 재미, 대화가 재밌어가지고 뭐 웃긴 부분이라도 있었으면 차라리 나았을 텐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말만 계속해서 내뱉는, 그래서 영화가 전체적으로 조금 늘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동원이 극중에서 나레이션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문제는 이 나레이션의 내용이 잘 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강동원의 대사가 잘 들리지가 않아서 솔직히 무슨 말 하는지 잘 못 들은 것도 있었어요. 그 부분도 많이 아쉽고, 또 음악이 너무나 쓸데없이 웅장해요. 이게 뭐 액션 같은 장면에서는 뭐, 그러니까 뭐 웅장할 수 있어요. 근데 별로 긴장감이 없는 씬이라던가 정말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부분에서 음악이 너무 웅장하니까 조금 안 받는 느낌? 되게 겉도는 느낌? 그러니까 쓸데없이 분위기만 잡는다는 느낌도 있었고, 또 영화 분위기 자체가 막 심각하지 않는데 심각한 척, 긴박하지 않는데 긴박한 척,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영화의 흐름이 극 중에서 등장하는 유튜버들의 말을 빌려가지고 또 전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상황 설명을 사실상 유튜버들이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 유튜버들이 너무나 옛날 감성입니다. 유튜버도 아니고 옛날에 그 아프리카 비제이 같은 느낌으로 유튜버들이 나오는데, 문제는 사실 요즘 정치 유튜버들 보면 뭐 내용은 몰라도 겉모습은 진짜 벌, 멀끔하거든요. 근데 여기 나오는 유튜버들은 그냥 뭐 생 양아치들을 갖다 놓은 그야말로 어 되게 옛날 느낌이 물씬 나가지고 이게 흐름을 다 깨. 그러니까 그 약간 나올 유튜버들 나올 때마다 아 너무 좀 별로였어요. 그래서 이동희가 유튜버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 이동희가 유-, 연기한 유튜버가 영화 속에서 뭔가 대단한 것처럼 나와요. 뭐 알고 있는 것처럼, 비밀을 숨기고 있는 것처럼 나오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뭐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걸로 밝혀지면서 조금 많이 이렇게 허무했어요. 그러니까 허탈할 정도였고, 어쨌든 이 설계자라는 영화가 어떻게 보면 기승전결은 확실하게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내용이, 그러니까 중간중간 모든 내용이 아, 그렇게 재미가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뭐 이렇게 밝혀졌을 때, 혹은 뭐 반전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나왔을 때 이게 사실 아, 재미있었다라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뭐 그렇구나, 아, 원래 그랬구나, 아, 얘가 그랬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담담하게 느껴질 정도로 이 영화의 내용이 사실 좀 재미없었다는 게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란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화를 오십만 명이나 봤다는 게 너무 놀랍고, 그리고 이 영화가 원래 원작이 있어요. 홍콩 영화가 원작인데 홍콩 영화도 이랬을까? 근데 생각해보면 홍콩 영화는 어느 정도 재미가 있었으니까 이걸 리메이크하기로 결정했을 거 아니에요. 아마 내용을 좀 우리나라의 입맛에 맞게 바꾼 것 같은데, 아, 그게 너무 이제 뜬구름을 잡는 식으로 바꾼 게 아쉬웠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조금 어떻게 보면 미스테리 스릴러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이 강, 강동원의 그런 심리를 계속해서 뭔가 좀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강동원의 행동도 사실 잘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도 잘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강동원을 노리는 누군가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왜 노리는지 이런 것도 잘 사실 그렇게 와닿지가 않아서 영화가 전체적으로 많이 아쉬웠습니다. 내용, 그러니까 소재는 진짜 좋은데 이거를 끌고 가는 방식이 크게 재미가 없던 게 이 영화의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오티티에 뜨면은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집에서 오티티로 보면 백 퍼센트 집중 못합니다. 핸드폰 아마 하면서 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티티로 봐도 그렇게 크게 재미는 느껴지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뭐 어쨌든 아무쪼록 뭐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고, 전 다음 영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